저 이 게임 제일 좋아했어요.
아니, 이거 진짜예요?
아니, 뭐 좀.
아니. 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에서 온 마리라고 합니다.
저는 러시아에서 온 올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정말 많아요.
네, 진짜 많아요. 예를 들면 제 인스타그램에서 오징어 게임 영상이나 사진이 되게 많이 올라가거든요. 근데 들어가 보면 러시아 사람들이 올리는 거예요. <laughs> 이 배에 대해서 뭐 알고 있는 거 있냐 이런 거.
저한테 안 물어봐요. <laughs> 왜냐면 SNS에서 인터넷에서도 기사나 엄청 많아요. 러시아 유튜브에서도 오징어 게임 관련된 영상들 엄청 많아요.
<laughs> 자기가 아직 오징어 게임 끝까지 못 봤는데 스포일러 봤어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뭔지 알아요. 근데 한국 사람들이 스포일러 대해서 더 민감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틱톡 피드에서 오징어 게임만 나와요. 약간 추천 게시물엔 오징어 게임만 나와요.
일단은 드라마가 줄거리 되게 재밌고 거기에다가 나오는 배우가 진짜 이쁘더라. 크러쉬?
Crush, yeah. Girl crush.
아무가
내 이상형이에요. 그런 말이에요.
진짜 이뻐요.
엄청 많아졌어요. 왜냐면 이전에도 관심이 인기도 많았었는데 근데 오징어 게임 터지고 후에 관심이 엄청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예전엔 BTS랑 블랙핑크 때문에 인기 많았었지만 요즘은 한국 드라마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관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
<laughs>
저는 사진만 봤어요. 러시아 스타디움에서 teenager들이 오징어 게임 옷을 입고 게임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
저는 인스타그램에서 릴스 봤어요. 되게 재밌는 약간 오징어 게임 파로디. 되게 웃기게 파로디했어요. 일단 날씨가 러시아처럼 보인다.
네.
<laughs>
<laughs> 옷이 뭐예요? <laughs> 저 이 게임 제일 좋아했어요.
아니, 이거 진짜예요?
아니.
아니.
아, 머리예요.
<laughs> 깜짝 놀랐어. 오.
어머.
<laughs> 돈이 그런 큰 돈이 아니었어요. 약간 1,000원, 5,000원.
재밌게 만드는 것 같아요.
한국 사람들보다 게임은 좀 더 심하게 하는 것 같아요.
네, 되게 realistic하게 보였어요.
러시아식 오징어 게임 약간 위험한 것 같아요. 아마도 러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위험하지 않으면 재미없을 것 같아.
것 같다.
<laughs>
재미없을 것 같아요.
어? 아, 잠시만요.
네, 심심할 때 해요. 안 기쁠 것 같아요.
안 기쁠 것 같아.
거기에서
진짜 러시아 사람들
한숨밖에 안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아저씨들이잖아요.
아마도 워카 마시고
보드카 안 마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심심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삼남자의 초월?
미친 남자의 조월이에요. <laughs>
러시아에서는 다 그러지는 않아요. 오해하지 마세요.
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. <laughs> 조심하세요.
어?
뭔지 알겠어요. 이거 약간 놀이터. Oh my God. Oh my God. 이거 약간 에버랜드에서 놀이터 있잖아요. 이렇게 타는 거. 아, 어떡해.
네, 되게 위험해 보여요. 와, 네, 맞아요. 그거는 맞아요.
신기하지 않아요, 일단. <laughs> 러시아 사람들 뭔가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러시아 스타일?
오징어 게임에서 나오는 것처럼 만들려고 해요. 냄비에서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? 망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뭔가 익숙한 그림이에요.
실패. <laughs> 네.
저도 요리할 때
기대란 실체란 다르게 나오는 거죠. 러시아 설탕이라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국 설탕으로 만들어 보세요. 아니요, 그건 냄비 문제인 것 같아요. <laughs> 혹시 한국 사람들이 쿠키 만들 때 뭘 사용해요? 설탕만? 소다도? 소다랑 설탕? 그거 문제죠. <laughs> 러시아 설탕 문제가 아니라 소다를 넣어서 만들어야 되니까 그거 문제 된 것 같아요.
저는 한국식 과자 만들고 싶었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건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처음에 실패할 것 같아요. 뭔가 느낌이.
진짜 집중하고 노력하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신기하게 오징어 게임 개봉하기 전에 쿠키 만드는 아저씨들이 길거리에서 거의 없어졌거든요. 근데 요즘은 되게 많아졌고 드라마 덕분에 이런 직업 사라지지 않고 잘 되고 있어서 마음이 뭔가 편해진 것 같아요.
일단 제가 실제로 해보고 싶은 게임은 구슬치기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
그 줄 당기는 게임이에요.
이거 하면 손이 아플 것 같아요. 이것도 신기했어요. 네, 있어요. 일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그런 게임이 있는데 비슷한 게임이에요. 러시아 사람들이 머리에 волнуется раз 말하고 움직이지 않아요. 움직이면 빠지는 거예요, 그냥.
빠지는 거예요. 아, 그래요? 안 죽어요? <laughs> 뭔가 비슷하지만 다른 점이 있어요. 맞아요. 그 치킨 모양으로 아니면 여러 가지 있었어요. 지금도 팔고 있지만 옛날에는 되게 인기 많았어요. 동물 모양으로 만드는 캔디예요. 일단 이런 모양으로 만드는 쿠키 이미 있어요. 근데 따로 가게가 오픈하더니 <laughs> 신기하네요.
요즘 러시아에서 teenager들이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. 그래서 뭔가 그런 식당도 생기면 부모님들도 한국을 왜 좋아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러시아 극장에서 한국 영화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.
오징어 게임 터지기 전에 러시아 사람들이 한국에서 대한 K-pop만 보고 아니면 동화 같은 한국 드라마 이것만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오징어 게임 완전 한국 사람들이 다른 매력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좋은 거죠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! 안녕!
안녕하세요.